내가 오로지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고 기도를 통해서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고, 신의 선생은 오로지 그냥 길잡이를 하는 역할이야. 이 제자가 올곧게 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안, 옆으로 안 빠지고, 어이? 올곧게 바르게 직진을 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제가 실제로 그 제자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요즘에 유튜브가 너무 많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부분도 너무 많으니까 이제 어 유튜브에서는 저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우리 신어머니 혹은 신부모님은 다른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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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아, 어떤 말이 진짜일까, 혹은 어떤 게 진짜 내가 가야 될 길인가 혼란에 빠지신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그건 뭐 다른 거, 다른 게 뭐 있노? 내가 앞전 방송에 그랬잖아.
네네.
그 부모의 그 자식이라고. 부모님의 자리, 신선생님 자리가 이만큼밖에 안 돼. 그러면 밑에 있는 제자 자리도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그 줄력이니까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제자가 신부모의 그릇은 이만한데 이 제자가 만약 이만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노?
다른 분을 찾아가야 돼요.
아니지. 다른 분은 찾아가면은 또 가리를 해야 되고 돈 들어가야 되고 감당 또 어떻게 해?
네네.
제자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제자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네.
자, 이 방송 보시는 여기에 이제 신선생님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만신분들도 계실 거고, 어, 애동 제자님들도 계실 거고, 어, 보실 건데, 자, 봐봐요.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제자가 됐단 말이야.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내가 제자가 되었어. 그러면 신이 있으니까 제자가 되었을 거 아니야. 신 없는데 제자가 어떻게 돼? 그치?
그쵸.
어, 신이 있으니까 제자가 되었으면은 내 어르신이 뒷배경이 되는 거고, 내 어르신에서 답을 주실 거라는 거야. 그러면 제자가 이 제자길을 가는 게 그래 만만하, 만만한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무지하게 고된 길이야, 이 길. 어, 어마어마한 일도 많이 겪어야 되고, 자존심, 아직 고집, 만약에 내 성격이 다 있다는 그것도 내려, 결국엔 내려놔줘야 돼. 나중에. 아, 내려놔진다, 자연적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지는 못해. 나가다 보면 부러져. 한번 두드려 맞고 나면 내려지게 돼 있어. 근데 그거 못 내려놓고 또 가게 되잖아. 계속 나이는 들어가고 결국에는 나중에 종착점이 다 나와. 내 어르신이 있으면은 내가 내 스스로 공부를 해야 돼. 자, 이 내가 아시는 어떤 선생님, 내가 오늘 잠깐 그걸 봤는데 그 이야기 있더라. 어? 신발, 말발. 또 하나 중요한 건 뭘까? 지식.
공부 안 되면 안 돼. 어르신만 계신다고 해가 제자가 무조건 갈 수 있냐? 아니야. 어느 정도의 끼도 있어야 되고 재능도 있어야 되고 눈썰미도 있어야 되고 촉도 있어야 되고 남들보다 뭔가 더 두세 배로 빠르기 때문에 제자의 길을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신에서 그 애를 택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말빨? 말, 말이 어느 정도 되어야지.
그쵸. 예.
말 못하는데 제자 해먹을 수 있을 것 같나? 내가 알기로는 말 못하면 못 해먹어. 기, 기운 센 사람들 온다라든지 말빨 센 사람들 오면은 제자 어떻게 이겨낼 거야? 지식, 공부가 되어야 손님한테 던져줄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오는 주팩트, 제자가 유튜브에 지금 활성화가 너무 많이 됐다 보니까 이 방송 저 방송을 다 보게 된단 말이야.
네네.
특히 이 길 접어들 때부터 시작해가 접어들고 나서부터가 마, 아니, 나서도 마찬가지야. 유튜브만 잡고 있는 제자들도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선생님 하는 얘기, 저 선생님 하는 얘기 다 들으면 이 비방법, 저 비방법 다 나오고, 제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부터 시작해갖고 뭐부터 배워야 된다 시작해가 어떤 선생을 만나야 된다 시작해가 굿은 어떻게 한다, 뭐는 어떻게 한다부터 시작해가 어마어마한 말들이 많단 말이야.
네.
자, 그러면은 각 성바지 제자들이 각각이 다 틀려. 신의 원력이 다 틀리단 말이야.
네네.
그러면 그 선생님들이 가진 자기들의 배운 노하우와 가진 자기들의 가진 걸 가지고 제자들한테 내려주는데 그 선생님들이 다 틀린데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저 말 들으면은 짬뽕 되지. 내 신부모한테 물어봤을 때 나도 그러 나도 그래. 물어봤을 때 모르는 부분도 있어. 근데 그 선생님들이 모르는 걸 또 이 선생님만 아는 게 또 있단 말이지. 제자님들은 그거를 혼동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신부모한테 물어봤는데 말 우리 신부모는 또 틀리게 이야기를 하고 유튜브에 하시는 말씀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어떤 게 맞는지 몰라갖고 헤맨다? 나는 헤맬 필요가 없다고 봐, 우리 제자님들이. 내가 공부하면 되잖아. 내가 응답을 얻으면 되잖아. 내가 해보고 실천을 옮겨보고 행동을 해보고 내가 전부 여러 가지를 다 내 스스로 해봐. 그러면 부딪혀 보면은 거기 다 나와 있어. 멍하니 감 떨어지기 기다리고 이 선생님 말이 맞을까 저 선생님 말이 맞을까, 맞을까 하면 답 못 찾아. 신의 선생님이래가 다 대학 나왔나? 아니란 말이지. 옛날로 따지면 국민학교 나온 선생님, 나온 선생님도 계실 거고, 중학교 나온 선생님도 있을 거고, 뭐 고등학교, 대학교 나오신 선생님, 박사, 학사 받은 선생님들도 계실 거고 많단 말이야.
네.
국민학교 선생님 나온 출신이 학사, 박사 받은 선생님 출신 머리하고 똑같나?
다르죠.
그래. 근데 신의 길은 그게 아니라는 거야. 신이 제자를 택할 때는 이유가 있어서 택하는 거란 말이야. 그냥 엉뚱, 얼렁뚱땅 신가물이라 해서 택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신부모도 마찬가지인 거야. 지식이 있어야 되고 자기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갖다가 이 제자한테 퍼부어줘야 된단 말이야. 맞잖아, 신자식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이 신제자도 마찬가지, 자식들도 마찬가지야.
애동님들도 신부모를 잡았으면 내 부모만 보고 가라 이거야. 왜 거기서 헤매고 앉아가지고 이 부모는 아이고 이거 아닌갑다 때려쳐보고, 이건 여기 갔는데 또 이건 아닌갑다 때려쳐보고, 시간은 시간대로 날려, 돈은 돈대로 날려, 몸은 만신창이 돼, 신당 안은 엉망진창 돼. 어? 내가 신의 제자니까 신이 있으니까 신 받았잖아.
그쵸. 네네.
신부모 말이 뭐가 중요하고 유튜브의 선생님들이 말이 뭐가 중요해. 참고만 하라 이거야. 참고만. 참고만 하고 제자 스스로가 공부를 하고 느껴보고 깨우치보고 아닌 거는 아닌 게 왜 아닌가 스스로 공부를 해보라는 거야. 내 앞전 방송에 또 해놨잖아. 과일부터 닦는 것부터 시장 장 보는 것부터 하나하나 그런 거 손수로 다 해야 된다고. 어? 돈 주고 맡겨놓으면 그런 표적 다, 다 놓쳐버리는 거야. 애동, 구도, 애동 제자들 특히 구달아 들어가면 굿당에서 바보돼. 이 집의 조상이 뭐가, 뭐가 문제인지 뭐가 어찌 되는지 몰라. 그러면은 말 좋잖아. 신부모님들 돈을 떼다 팔아 집어여가지고 구상 차리면 장부를 안 댕기면은 맞잖아.
네네네. 그쵸.
그러면 애동 제자님들 내 방송 보고 또 그러면 좀 따져 물어. 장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한다라는데, 내가 물어보라는 게 물어보라 그 뜻이 아니고요. 본인들은 신부모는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본인들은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야. 신부모한테 허락 받을 필요 없어. 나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하고 하면 돼 그냥. 신부모가 만약에 그걸 가지고 뭐라 한다면 그 신부모가 잘못된 거야. 신에서 그렇게 줄력을 내릴 때는 이유가 있어서 줄력을 내려주고 신부모와 신제자가 합의되게 만들어갖고 가게끔 만들어주는 거잖아.
그쵸.
내가 신은 신이 알아본다 했잖아. 그러면 그 신부모 믿고 끝까지 가면 돼. 다른 선생님들 말 다 필요 없어. 기다리면 돼 그냥. 안 그러면 본인이 참고해서 본인이 공부해가 가든가. 신부모님들도 마찬가지돼. 어이? 신선생님들도 네가 그거 알아서 뭐 할래? 네가 지금 이제 신 받아놓고 그거 니는 그런 신명 안 들어와. 제일 많이 들은 얘기야. 네가 알아서 뭐 할래? 니는 그거 배울 단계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부터 시작해가. 그게 무슨 신선생이야. 자기는 만신이니까, 예를 들면 내 예를 들어 표현할게요. 자기는 만신이니까 관우장군님이 만약 들어와 계시면은 애동 갓 신받은 애동 제자는 관우장군이 들어오면 안 돼? 합사하러 받으러 들어오면 안 돼? 합수 받으러? 아니잖아.
예, 예.
<laughs> 근데 어? 그 받을 시기 아니란다. 말이가 그리가. 아무리 단계가 있고 아무리 공부법이 있고 애동제자의 길이 있다 하더라도 어? 틀린 말은 아닌 건 있어. 이게 애동제자 때부터 순서라는 게 있단 말이야. 이 애동제자가 닦이는 게 먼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네네.
내 자신이 먼저 닦여야 돼. 속세에 가졌던 그 모든 걸 갖다 내려놓고 버려야 될 그 시기가 되어야 되는 때가 있기 때문에 큰 어르신들이 함부로 확확 들어오지는 않아. 그게 원력이야. 그게 배움의 길이고 단계고 순서라는 게 그게 있는 거란 말이야. 신부모도 신제자 제대로 뭐 어? 가르치지도 못하고 제자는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온 유튜브 다 휘젓고 댕기갖고 헷갈리갖고 오히려 더 거꾸로 돼가 막 어이?
엉망진창이고. 지금 대한민국 판도가 그렇잖아. 나는 깨놓고 이야기할 수 있어. 어? 신선생이 신선생 다워야지. 신부모가 신부모 다워야 되는 세상이 아닌다, 지금 아니란 말이야. 내가 방송에 왜 이 다른 선생님들 하는 주제들을 왜 안 하는데? 제일 우리 시청자님들이 나한테 손님들이 하는 말 제일 많이 하는 거, 다른 선생님들 유튜브 방송하고 틀려가지고요. 띠에 대해서, 비방에 대해서, 무당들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가리, 그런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안 하는 이유, 내가 하면 똑같은 인간이야. 똑같은 신선생이고 똑같은 신제자 돼버려. 그러면 내 말대로 해버리면 또 헷갈리는 거야. 이걸 이 방송을 듣는 제자님들은. 누구 말이 맞다, 맞, 틀린 게 없는 거야. 나 그래서 안 해. 그 해가 뭐 할 건데? 내, 내가 내 방송에다, 방송에다가 비방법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어. 어, 비방법 이야기해주는 선생님도 있어. 자기 비방법을 갖다가 서, 사람들한테 다 전달하고 제자들한테 그거 하라고 전달하면 그게 될 것 같나? 안 돼. 신의 원력은 다 틀려. 제자를 괜히 만들어 놓나, 신, 신이, 신이. 어르신들이. 자기 신 하라고 어르신들 모시고 가면서 어르신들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왜 배운 걸 가지고 써먹어? 배운 게 아니지. 왜 유튜브에서 떠드는 걸 갖고 써먹어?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야. 여기 방송에 유튜브에 무당 선생님들이 무슨 뭐 하면 비방법 해가지고 하는 거 그거 하면 되는 거가 싶어갖고 그래 놓고 해봤는데 안 된다고. 사이비다 뭐 사기다 뭐부터 시작해가 오만 또 그런 것도 남겨놓는 신, 그 있더라. 그 유튜브 채널 보니까.
네. 네.
자기들은 혹 하나 믿고 믿고 한번 해봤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해봤는데 안 되면은 그냥 안 되는갑다 하고 끝내면 돼. 거기에 사기꾼이니 뭐니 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 방송 자체의 비방에 대해 알리는 자체가 있잖아. 그게 잘못된 거잖아, 벌써 이미. 그렇잖아.
그쵸.
그러면 자기 비방이 그게 맞다 싶으면 대한민국이 아니고 전 세계인들 똑같이 해가지고 다 그게 다 맞아 떨어져야지, 그게. 안 맞잖아.
네.
그럼 왜 하냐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바른 말만 던지고 내가 화가, 화딱지를 나든 뭐가 되든 간에 할 말은 해야 된다라는 거야, 유튜브에. 아닌 건 아닌 거고 맞는 거 맞으니까. 그렇잖아요, 피디님.
그쵸.
팩트는 제자는 내가 신이 계시고 내가 지목이 되어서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오로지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고 기도를 통해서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고 신의 선생은 오로지 그냥 길잡이를 하는 역할이야. 이 제자가 올곧게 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안, 옆으로 안 빠지고, 어이? 올곧게 바르게 직진으로 해서 딱 갈 수 있도록 끌어주고 당겨주고 힘을 주고 보도아주고 해주는 게 신선생이야. 신선생님이 뭘 다 가르쳐 준다가 신선생님이 아니고 기도를 안 하니 안 와. 말로만 기도하는 거지. 기도를 안 하는 제일 첫 번째 원인이 그거야. 기도를 안 하는데 뭐를 알아? 뭐를 응답을 받아? 개똥으로 기도하고 앉아있는데 전부 다. 그거예요, 그거. 다른 거 없어요.
어. 그래서 가시더라도 제대로, 제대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자기 어르신들을 믿고 자기 어르신들이 주는 공부법. 제 제자는 신기운을 머금고 있잖아. 몸주위에 할머니, 할아버지들 계시고 그게 신제자야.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이게 이렇게 하고 싶다. 내가 해봐. 해보면 답이 나와. 그렇게 찾아가고 그렇게 배워가고 그렇게 깨집고 느껴보고 그게 바로 애동에서부터 만신이 되는 지름길이, 아, 이렇게 길, 지름길이란다. 길이라는 거야, 그게. 한날 한치에 만신, 만신처럼 되나? 안 돼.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되고. 신의 부모, 신의 선생님들이 답이 아니고 유튜브에 있는 게 답이 아니에요. 내가 내 거를 공부하세요. 내가 내 거를. 어. 그게 맞아요. 괜히 피디님 또 희한하게 던져가지고 또 사람 또 엄청 올라갔네, 오늘. 어.
제 심보입니다.
어.
감사합니다.